인삼이나 뭐 홍삼 연구는 많이 되어 있지만은 산양삼 연구에 대한 가공기술이나 효능 검증에 대한 연구는 거의 전무합니다. 산양삼의 유효 성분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줄기하고 잎을 이제 분석을 실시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잎에 다량의 어떤 compound K를 전환시킬 수 있는 RD나 F2 물질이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 삼정삼포 고온에서 숙성을 해서 이걸 다시 프로바이오틱인 유산균을 가지고 발효를 해서 인체 흡수가 가능한 뭐 F2든 RG3든 compound K 함량을 증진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산양삼이든 인삼이든 원료에 인체 흡수가 잘 안 되는 걸 저희들이 어떤 숙성이나 발효나 특수 가공 기술을 통해 가지고 compound K, RG3, F2 또는 PPD, PPT 같은 이런 인체 흡수가 빠르게 될 수 있는 진세노사이드로 가공한 것을 우리가 활성산양삼이라 했습니다. 그런 진세노사이드를 우리가 활성형 진세노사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착안을 해서 우리가 활성산양삼의 이름을 지었고 효능까지 같이 증가된 의미를 포함하는 것이 활성산양삼이라는 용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활성산양삼을 베이스로 해서 그 스틱 제품을 하나 지금 출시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 마스크팩을 개발해서 지금 현대 제품을 출시해서 베트남에 지금 수출 계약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알코올성 간기능, 일명 이제 숙취 해소 효능을 평가를 했습니다. 그 결과 원료보다는 발효 숙성했던 그 소재가 훨씬 숙취에 효과적이고 간기능 보호 효과도 훨씬 뛰어났습니다. 동물 실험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주름하고 보습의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해서 지금 현재 임상 실험을 120명 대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홍삼과 또 다른 또는 산양삼에 대한 프리미엄급 제품 시장을 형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